어, 실제로 이제 통계 처리를 해보면 어, 저체중이 특히나 어, 두경부암, 그러니까 뭐 목, 그 다음에 뭐 편도 뭐 이런 쪽에 있는 두경부암, 식도암이 예, 통계적으로 가장 저체중과 아, 예후가 관계가 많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 이외에 뭐 유방이나 대장이나 뭐 전부 다 관련이 됩니다. 그 얘기는 뭐 하면 결국은 실제로 저체중은 어, 영양이 부실하다는 얘기죠. 그 영양이 부실하면 모든 병에서, 암뿐만이 아니라 모든 병에서 예후가 안 좋은 건 그건 분명할 겁니다. 그 영양 균형이 불균형이 되고 잘 못 먹으면 면역 기능 떨어지고 체력이 떨어지고 이러면은 어, 뭐 질병하고 싸울 수가 없죠. 근데 두경부암하고 식도암이 특히 통계적으로 유의한 거는 아마 지금 이 통계가 상당히 오래돼서 어, 그럴 겁니다. 어, 지금 같으면 아마 담도암, 췌장암 수술 후도 거기에 포함이 될 겁니다. 그 얘기는 뭐고 하면 먹는 거, 음식 섭취에 장애를 가장 많이 받는 암이 두경부, 식도, 담도, 위 이쪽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뭐 방사선을 쪼여도 두경부암 환자분 방사선 많이 쪼이는데 정말 입에 구내염이 오고 어, 먹기가 정말 힘들어하고 통증 심하고, 사실 우리 사람이라는 것이, 생물이라는 것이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아, 그래서 어, 근데 대개 이제 여기 덧붙여서 한 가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암 환자분 환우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 더 대학병원 모범생 빼고 대학병원에서는 뭐든지 잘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에, 거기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어, 식이요법이 중요한데, 예, 어떤 분들은 식이요법을 너무 열심히 하려보다 보니까 영양결핍에 들어가고 저체중에 빠집니다. 이, 그래서 저는 식이요법의 큰 원칙이 굶으면 안 된다. 굶는 것보다는 해로워도 먹어라. 그리고 체력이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다음에 있다 라고 얘기를 항상 합니다. 그리고 먹을 수 있을 때 건강한 음식, 좋은 음식을 골라서 먹는 겁니다. 근데 먹지도 못하는데 입맛도 없고 구내염이 있어서 음식 삼키기도 힘들고 그런 상황에서 나쁘다고 이것저것 다 빼버리면 식이요법 하는 게 아니라 굶습니다. 그러면 저체중에 들어가고 예후가 아주 안 좋아집니다. 그래서 절대 굶지 마시고 굶을 바에는 해로워도 괜찮습니다. 맛있는 거, 입에 당기는 거 드십시오. 그리고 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그때 또 좋은 거 골라 먹으면 됩니다. 결국은 우리가 먹고 사는 일이 요령하고 상당히 관계가 많습니다. 원칙보다는 상황에 맞는 그런 요령이 훨씬 더 중요하다. 굶지 마시라. 저체중에 빠지면 안 된다. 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.